안녕하세요. 오름쏭입니다. 컴퓨터로 인터넷 세상을 접하게 되면서 걸어다니며 인터넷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한 지 10년도 안 되어 스마트폰이 생겨났고, 그리고 또 10년도 안 돼서 이제는 휴대폰 없이 무언가를 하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정말 편리한 삶을 누릴 수 있지만 스마트폰으로 우리는 많은 것을 놓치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놓치는 것은 우리의 시간만이 아닙니다. 지구의 시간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바로 와이파이, LTE 등 네트워크를 연결하여 사용할 때마다 데이터 센터에 연결되는데요. 데이터를 사용할수록 이곳의 온도가 높아지고 적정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전력이 소모되고 온실가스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나의 시간도 늘리고 지구의 시간도 늘리기 위해 시작한 저의 노력 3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여러분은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저는 휴대폰을 늘 끼고 있지만 얼만큼 사용하는지 정확한 시간을 몰랐는데요. 휴대폰 사용량을 알 수 있는 넌 얼마나 쓰니 앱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하루 동안 사용한 리포트가 나오는데요. 저는 하루에 휴대폰을 거의 4시간이나 사용하고 있었어요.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활동하는 시간이 총 16시간이니 눈 떠 있는 시간 25%를 휴대폰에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카카오톡으로 거의 16분에 한 번꼴로 확인을 했더라고요. 막연하던 것을 눈으로 확인하니 충격이었습니다. 얼만큼의 탄소를 배출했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1메가바이트 사용에 11g의 탄소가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사용한 데이터량은 1.6기가로 계산해 보니 저는 휴대폰 사용 하나로 18kg의 탄소 배출을 하고 있었습니다. 환경을 위해 플라스틱 사용을 자제하고 장바구니를 사용하는 등 작은 노력들을 했지만 이렇게 많은 탄소를 배출하고 있었다는 결과를 마주하니 충격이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휴대폰 사용량을 줄일 수 있을까요? 일에 집중하다가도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유튜브에 알림이 오면 저도 모르게 확인하고 이것저것 오랜 시간 동안 폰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먼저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습관적으로 확인했던 카카오톡의 알림을 차단했습니다. 정말 급한 연락이라면 전화가 올 것이고 업무상 카카오톡을 사용할 때는 PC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유튜브 새로운 영상 알림, 인스타그램 친구 소식 알림 등 한번 들어가면 헤어나올 수 없는 SNS 앱들을 다 알림 차단을 시켰습니다. 지금 보니 너무 많은 알림들로 SNS의 알고리즘에 이끌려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나를 부르는 것을 차단했다면 이제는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중이 필요할 때는 포레스트 앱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포레스트 앱은 목표 시간을 설정한 후 그 시간 동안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으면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앱인데요. 목표 시간 전에 휴대폰을 사용하면 나무가 말라 죽게 되어 휴대폰 확인 욕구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대신한 시계를 활용한 것도 좋은데요. 휴대폰을 멀리 두고 이 타임 타이머로 시간을 시각화하여 집중해 보세요. 타일러가 쓴 두 번째 지구는 없다 책에 이런 구절이 나오더라고요. 우리는 한 해 동안 지구가 생산할 수 있는 자원의 양보다 훨씬 많이 소비하고 있다. 지구가 줄 수 있는 양이 1이라면 매년 1.75를 사용한다. 그 부족분은 지구로부터 앞당겨 빌리고 있던 셈이다. 좋은 환경에 오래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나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 핸드폰 사용량 줄이기 저랑 같이 실천해 볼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